쭉. <laughs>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오뚜기에서 나온 떠먹는 컵피자 트리플 햄 제품 해가지고요, 2,000원대 가격에 슈퍼마켓에서 구입을 했고요. 스모크햄, Canadian D, 페페로니 D 뭐 등이 들어가 있는데 150g에 355kcal 제품 되겠습니다. 자, 어때 뭐 조흥이라는 데서 제조해서 오뚜기에서 판매되는 제품이고요. 냉동 상태에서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2분, 3분 정도 돌려주시면 되겠고요.
진짜로 내가 좋아.
이 재료들이 안에 가구로 다 들어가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 시끄러워요. 나트륨이 43%에다가요. 그 다음에 지방 31%, 포화지방 47% 등이 들어가 있어서 영양 성분은 뭐 그냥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숟가락이 그때 줬던 것 같은데 이게 냉동실에 있던 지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안을 개봉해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저기 치즈부터 해가지고 다양한 재료들이 안쪽에 이렇게 골고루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전자레인지 3분 돌려서 우리 연서랑 먹어보도록 하지요. 자, 피자가 자글자글 끓고 있는데요. 이거를 어디다 넣어서 먹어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냥 뭐 넣었다 놓고 먹어야 되지만, 자, 이렇게 비벼서 <laughs> 먹어봅시다. 뭐야! <laughs> 뒤집으니까 빵이 밑에서 나오는구나. 무슨 실 같은 게 쭉 나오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냥 뭐 비벼서 드시면 <laughs> 되는 건데 떠서 드셔도 되긴 하겠죠.
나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야.
네가 좋아하는 거야. 네가 뭐 싫어하는 피자가 있냐? 어? 연서야,
있어. 고구마 들어간 피자. 초코김치.
초콜릿 피자 먹어봤어?
아니?
그거 한번 먹어볼까? 초콜릿 피자 한번 도전해볼래? 근데 이건 홈플러스가 있다고 그러던데. 자, 하여튼 요렇게
초콜릿 김치 얘기한 줄.
초콜릿 김치? <laughs> 자, 요렇게 해서 한번 한 입 떠먹어 볼까요?
까불지 마.
피자 맛이긴 피자 맛인데 이렇게 조각이 나서 들어가니까 식감이 좀 상당히 좀 독특한 느낌?
빠키샷.
네.
빠키샷.
그런 느낌으로 드실 수 있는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자, 우리 연서 오늘은 게임을 하시면서, 아유, 조그만 애기 때가 진짜 엊그저께 같았는데 조금 매콤한 맛이 납니다.
매워.
매콤한 맛이 나고요. 조금 여기다가 치즈 좀 더 뿌려줄까? 어? 파마산 치즈 좀 뿌리게 되면 매콤한 맛이 조금 더 줄어든다기보다는 치즈 맛에 좀 묻히는 거죠. 자, 파마산 치즈 뿌려서 <clears throat>
이거 먹으면 살 많이 찌는.
살 많이 찌지. 넌 오늘 현질을 못하는 거지. 거기다가 이따가 참치까지 먹고.
뭐야.
에휴, 아직도 애기 같아. <laughs> 자, 하여튼 뭐 우리 연서가 제일 좋아하는 피자 중에 하나라고 그러는데, 가끔씩 이렇게 뭐 좋아하시는 거, 피자를 저렇게 잘라갖고 저거는 집에서 만들어 먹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뭐 독특한 별미로 한 번쯤 드셔보시는 정도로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네요.
뭐야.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맛있어? 아니면 아까 그 보통 피자가 맛있어? 응?
몰라. 네.
매워. <laughs> 매우면 참치 먹을까? 어? 살찐다며. <laughs> 살찌도 배고픈 건 먹어야지. 어? 자, 하여튼 뭐, 그렇게 독특한, 식감이 참 독특한 게 희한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집에 있는 식빵에다가 야채랑 뭐 햄이랑 골고루 넣고 전자레인지 <laughs> 돌려서 드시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하여튼 뭐 독특한 피자의 식감이 희한한 정도의 제품인 것 같으니까요. 기회 되시면 한번 맛있게 드시고요. <clears throat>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고, 우리 연서 11살 생일 축하해요. 안녕히 계세요. 예, 여러분도 안녕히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